도시가 나이 들어가고 인구가 줄면서 특히 원도심에서는 빈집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건물에 대한 관리가 되지 않다 보니 우범 지역이 되기도 하고 재난 상황의 2차 피해도 우려되고 말이죠.
네, 실제로 태풍이나 집중호우 때 피해 사례가 발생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안전을 위해 그리고 마을 환경 개선을 위해서 빈집을 활용하는 사례도 많은데요. 낡은 빈집을 활용한 카페도 많잖아요.
네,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소통의 공간으로 작품 전시장으로 바뀌기도 하는데 이번에 가볼 해운대구 반송 2동에서는 도심 속 작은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일종의 문화 놀이터인 셈인데요. 주민들의 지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고 또 다른 골목 문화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시 재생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반송2동 일대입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집들 사이 작은 정원이 눈에 띕니다. 오랜 시간 폐공가로 방치됐던 곳입니다. 집주인이 무상으로 제공한 빈집을 해운대구에서 철거 후 정비했고 주민들의 손을 거쳐 정원으로 탄생했습니다. 주민들은 도시재생대학에서 배운 교육을 바탕으로 화분을 직접 제작해 국화꽃과 허브 등 식물을 심고 주변으로는 비닐을 덮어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허전했던 벽도 주민들이 직접 디자인한 화분을 곳곳에 배치해 갤러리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그런 폐가를 이용해 갖고 이렇게 골목 정원을 조성해 놓으니까 골목을 탁 접어들었는데 이렇게 푸른 나무가 있고 꽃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주민들도 반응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주민들의 손을 거친 작은 정원을 비롯해 폐공가가 있었던 자리에 8곳의 문화 놀이터도 조성됐습니다. 반송골목, 언어의 정원이라는 주제로 골목 문화를 만드는 문화 재생 사업이 진행된 겁니다. 조형 애벌레와 숲속을 상징하는 입체벽화, 또 조형 의자를 만들어 주민들이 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주민들은 지친 일상 속 내 집 앞 문화 놀이터에서 작은 위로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기간 그래 이제 이 폐가로 있다 보니까 뭐 고양이고 쥐고 막 이거 뭐 오물이고 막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제가 막 집을 나설 때나 들어올 때나 우리 옥상에 올라가서 뭐 야경을 볼 때나 너무너무 좋습니다.
내년에는 복합문화센터와 복합아지트, 마을밥상, 마을빨래터 등 거점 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주민들이 직접 마을관리협동조합을 설립해 도시재생사업의 성장을 이끌게 됩니다.
2019년, 20년 뭐 이렇게 다 걸쳐가지고 꾸준하게 학습을 해왔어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그거에 대한 결실로 저희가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고 이런 거점들을 주민이 주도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역량을 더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반송2동, 폐공가가 사라진 자리에 문화가 채워지면서 마을에는 활력이 흐르는 모습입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네, 반송2동 일대를 보고 오셨는데요. 방치됐던 공간에 주민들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생겼네요.
네, 확실히 사람의 손길이 닿으면 그 공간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곳에 채워진 이 손길들이 끊기지 않고 꾸준히 이어지길 바랍니다.